우리 교회에서 이제 하는 일 중에 이제 성례가 있습니다. 성례. 성례라는 건 거룩한 예식을 뜻하죠. 뭐 대표적인 성례라고 하면 성찬식이 있습니다. 성찬을 그냥 겉에서 보기 시작하면은 그냥 떡 나눠 먹고 포도주 나눠 먹는 뭐 그런 정도입니다. 뭐 요즘에는 포도주는 안 먹고 포도 주스를 이렇게 먹긴 하지만요. 그런데 이 성례의 하나인 성찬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한때는 그리스도인들을 탄압하는 이유가 됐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소문이 있었느냐? 기독교 초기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 몸을 나눠 먹더라, 이런 얘기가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와전이 돼서 아이들을 삶아서 아이들을 잡아먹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독교인들은 식인하는 사람들이라고 오해받았던 이유가 뭐냐면, 뭐 일단은 모이기를 카타콤에서 모였으니까 아시다시피 카타콤 무덤이잖아요. 그리고 이 기독교인들이 뭘 했냐면은 강가에 버려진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와서 키웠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뭐 하나 가서 봤더니 무슨 몸을 나누고 피를 나눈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눈에 봤을 때는, 야, 저 사람들이 무덤에 가서 애들 데리고 가고 무슨 피 나누고 몸 나누니 저건 분명히 사람 잡아먹는 거다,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성찬은 뭐 절대로 사람을 뭐 식인하는 행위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죠. 상징입니다. 어떤 상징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우리가 함께 한다, 그 죽으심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시고 예수님께서 또한 그곳에서 자기의 살을 찢으셨기 때문에 그 찢으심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깨끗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 이 성찬의 원래의 모습이죠. 상징입니다. 근데 상징을 오해해서 그것 때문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힘들었죠. 그와 비슷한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하는 이 성례 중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세례가 있습니다. 세례. 세례는 무엇입니까? 깨끗해 하는 예식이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풀려면. 그런데 이것은 이제 세례의 반밖에 해당되지 않는 것입니다. 원래 세례는 여러분 침례를 뜻합니다. 지금은 그냥 이제 물을 가져와서 그 물을 머리에 이렇게 대고 기도하고 뭐 이 정도로 끝나지만, 원래 원칙적으로 따지면 세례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 예수님이 세례를 하신 이 요단강에 가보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예수님 그 몸 담그신 곳에 가서 세례를 받거든요. 세례를 어떻게 받습니까? 강, 뭐, 요즘에 쉽게 말하면 우리 여기 뭐 중랑천 같은 데예요. 거기 가서 한 세례자가 이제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세례를 집례하는 목사가 있지요. 그리고 그 목사와 함께 세례를 도와주는 이제 한 분 혹은 두 분의 이제 집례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사님은 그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 세례의 목적과 이 세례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하고, 그리고 난 후에 그 사람의 몸을 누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뒤로 이렇게 자빠지면서 물에 푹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그냥 푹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있으신 분이 어떻게 그 몸을 받아서 다시 그 몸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뒤로 첨벙했다가 다시 누가 세워줘서 뒤로 첨벙한 걸 다시 세워지는, 이게 세례의 원래 모습이죠. 그래서 이것을 침례라고 하죠. 완전히 잠근다. 근데 이 침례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냐 했었을 때, 오늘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의 처음의 시작, 침례, 세례, 그것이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구원의 원칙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아니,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을 줄을 알지 못하느냐.
지금 예수님과 합하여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과 합하여 죽었다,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합하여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이스라는 전치사인데요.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우리가 물에 풍덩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그게 예수 안에 이제 완전히 우리가 잠기는 것을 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례 안에는 사실 두 가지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죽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살았다 겁니다. 그래서 세례를 우리가 받았을 때는 어떤 의미냐? 나는 이제 죽었다. 나는 이제 다시 살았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뭘 위해서 무엇이 죽었으며 뭐 때문에 무엇이 살아났을까요?
그 얘기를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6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뭐가 죽어요? 죄의 몸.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옛사람. 옛사람, 새사람. 그러면은 우리가 세례를 기점으로 옛사람이고 세례 후에는 뭐가 됩니까? 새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옛사람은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죄의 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옛사람은 뭐냐면은 가만히 놔둬도 죄를 저절로 짓는 몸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놔둬도 죄 지을 생각만 하고, 가만히 놔둬도 죄 가운데 있고, 가만히 놔둬도 죄의 열매를 따먹고 사는 것이 우리의 옛날 몸이다, 옛사람이다 라고 그렇습니다. 실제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세상에서 한번 이제 세상 사람들을 보면 물론 그 중에는 좀 양심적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불교 다니신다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종교를 믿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도 깨끗이 살려고 뭔가 덕을 쌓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차라리 그거는 정말 더럽게 사는 죄의 모습보다는 사회를 어떻게 보면 좀 안정스럽게 만들죠. 그런데 아무리 그런 분이라 할지라도 소위 말해서 그 속을 우리가 다 살펴본다면 어떻겠어요? 사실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죄질 생각만 하고 사는 인간들이었습니다. 그 죄라는 모든 것의 출발은 모든 종교들이 동일하게 얘기하기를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욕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본능, 그 본능 속에서는 이기적인 마음, 또 욕심들이 있는데 그 이기적인 마음과 욕심들을 우리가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남을 때로는 밟기도 하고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위해서 주변을 희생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양심을 밟아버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내 욕심과 내 이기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것의 목적은 어떤 사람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대접받는 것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더 다른 사람보다 부유해지는 것일 수도 있죠. 사실 요즘에 사람들이 죄 짓는 이유를 살펴보면 결국 다 이거죠. 돈 때문에 그런 겁니다. 물론 이제 이상한 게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그 뉴스 보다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 지금 살해 사건 하나 일어났는데 그 여자분 이름도 잘 모르겠네요. 그 아예 계획을 해서 자기가 중학생 뭐 부모인 것처럼 얘기를 해갖고 무슨 사이트에서 과외 선생님하고 접촉을 해서 그 과외 선생님에게 이제 공부를 하러 가는 중학생처럼 또 옷을 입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떡합니까? 그 집에 들어가고 그 과외 선생님 집에, 그리고 나서 죽였어요. 그죠? 살인사건이 일어났죠. 근데 그 살인사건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진짜 놀랐던 게 뭡니까? 왜 죽였냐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얘기했어요? 살인을 해보고 싶었다고. 예, 살인해보고 싶었다고. 아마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정상인데 어떻게 살인을 하고, 정상인데 어떻게 그렇게 무슨 시신을 유기를 하고 하겠어요. 우리는 근데 그 사람들 손가락질을 하지만, 물론 우리가 그렇게 하진 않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사실은 우리의 양심을 죽이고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 주시는 이 형상을 죽이는 뭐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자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실 뭐냐면 우리 안에는요, 살인 본능이 있어요. 이 살인 본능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나 자신의 영혼을 죽이는 본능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게 나의 영혼을 파괴하는지 안 파괴하는지도 모른 채 욕심과 또한 이기심에 빠져서 그것 때문에 소위 말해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몸들이 있죠. 근데 예수 믿으면 이러한 죄의 본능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완전히 죽었다는 겁니다. 죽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죽은 사람 옆에서 꾹꾹 찔러보세요. 대답을 합니까? 안 합니까? 대답 못하죠. 움직입니까? 안 하죠. 죽은 사람 앞에서 욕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갖고 왜 나한테 욕해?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죠. 죽은 사람을 유혹해보세요. 그 사람이 그러면 유혹하다고 벌떡 일어납니까? 절대로 아니죠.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반응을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죄의 유혹과 죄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세례를 받음으로 죽었다. 옛날 우리의 몸이 죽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중심에 있는 이 죄의 본능으로부터, 욕심으로부터 우리는 죽었다를 선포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세례의 첫 번째의 상징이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죽었으면 이제는 뭐가 남았죠? 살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살았다.
그러면은 무엇에 대해서 사는 것일까요? 예, 우리 함께 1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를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뭐에 대해서 살아있어요? 예수 안에서 뭐요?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았다. 하나님께 대하여는. 하나님께 대하여는 뭐냐면요, 죄의 모습으로는 이제 나를 건드려도 나는 반응하지 않지만 이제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는 반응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살았다는 것은 두 가지를 크게 의미합니다. 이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럼 그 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영혼이 죽었는가? 여러분 좀 억울할지 모르겠지만 예수 안 믿으신 분은 죽은 거예요. 왜냐하면 영혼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형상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교제를 하고 어떻게 만나고 우리가 예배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아느냐? 우리 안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아는데 그 영혼은 아담이, 처음 사람 아담이 죄 지으면서 죽었어요. 근데 그 죽은 영혼을 어떻게 살리십니까? 마치 에스겔이 그 마른 뼈 골짜기에서 생기를 부어넣어서 그 사람들이 큰 군대가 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무엇이 임하셨습니다. 무엇이 임하셨나요? 얼마 전에 우리가 이것을 기념하면서 같이 성찬을 했죠. 무엇이죠? 성령 하나님이 임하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이 임했다는 것은 우리 교회 가운데 임했다는 것인가 동시에 우리의 마음 속에 임했다는 것이고, 성령이 임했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죽은 영이 어떻게 해요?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죽은 영혼이 살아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깨어납니다. 죄는 내가 나를 이제 죽었기 때문에 눌러도 반응을 안 한다면 이제 하나님이 나를 터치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내게 강권하시면 나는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 왜요? 내 안에 뭐가 살았다고요? 예수의 영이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에 반응합니다. 말씀에 찔립니다. 말씀으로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살아나는 자, 살았다는 것은 예수 안에서 죄에 대해서 죽고 살아납니다. 근데 이 살아날 때 여러분, 침례를 할 때 어떻게 침례를 합니까? 푹 반겨졌다가 그리고 갑자기 막 이렇게 올라왔고 스스로 이렇게 올라오나요? 아니죠. 뒤에서 그걸 받쳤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일으켜 주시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원래는 다 죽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죽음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묵상하는 이유가 뭔가요? 기도하는 이유가 뭔가요? 우리의 영혼이, 우리 안에 예수의 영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죽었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이요, 살았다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 안에 성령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한 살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요? 예, 우리 함께 우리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8절 읽어볼까요? 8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두 번째로 살았다는 것은 뭐냐면요, 우리의 몸이 살아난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예전에 우리의 옛 자아, 우리의 옛몸, 죄의 몸은 죄에 대해서 노예만 한 죄의 종이긴 하는데, 결국 이게 지금 피가 돌아가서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저도 한 30년, 20년 지나면 죽습니다. 죽으면 어떻게 해요? 피가 돌아요, 안 돌아요? 안 돌아요. 얼굴 허해져요. 물론 이제 나중에 무슨 장례사가 그거를 이렇게 막 분도 발라주고 하지만 그냥 차가운 시신이 돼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죽은 몸은 원래 그렇게 차가워져요. 죽어요. 원래 그게 우리의 인생의 끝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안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영혼도 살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도 살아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새 몸이 되시죠? 새 몸이 되셨을 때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그걸 못 알아볼 정도로 예수님이 아주 찬란하게 변하시고, 심지어 예수님은 그 새 몸으로 문도 막 이렇게 지나가십니다. 우리는 그 방법을 잘 모르겠죠. 4차원 아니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어떻게 해요? 예수님, 그러면 목사님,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었으면 영혼 살아났고, 그럼 몸은 언제 살아납니까? 그러면 제가 예수 믿고 몸이 뭐 달라졌습니까? 이뻐졌습니까? 막 뭔가 막 보톡스를 뭐 한 100대 맞은 것처럼 우리가 탱탱해졌나요? 아니죠.
우리는 지금 새 몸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럼 새 몸을 향해 달려간다는 건 무슨 무엇입니까? 우리가 결국은 언젠가 죽겠지만 그 죽음이 끝나는 게 아니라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이죠. 그 부활은 뭡니까? 우리의 살아난 영이 우리의 새로운 몸을 갖게 되는 건데요. 이 새로운 몸을 갖게 되는 것은 영생의 몸이죠. 영원히 살아가는 그 몸을 갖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영이 살아난 이 시점부터 새 몸이 되는 그 시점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자 인간의 역사다. 그런데 중요한 게 이제 하나 남습니다. 자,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첫 번째, 세례는 죽었다. 세례는 살았다. 그런데 살은 것은 영이 살고 몸이 살아나가고 있는 과정이다. 그러면 여러분 정말 죄에 대해서 여러분 죽었습니까? 죄가 여러분을 지금도 뭐 다스리지 못하고 여러분은 죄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합니까? 혹은 우리가 정말 100% 하나님의 그 말씀에 우리가 반응하고 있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족하죠. 연약하죠. 쓰러지죠. 또 하나님 앞에 참 모자란 모습입니다. 이걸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나는 아직 그러면 제대로 안 죽은 사람인가? 아직 나는 제대로 살아나지 않은 사람인가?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함께 13절 읽고 마무리 보도록 하죠. 13절입니다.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러분 여기서 보세요. 불의의 무기, 옛날 병기라고 표현했죠. 의의 무기. 이 무기라는 건 어디에 사용하는 거예요? 전쟁하고 싸우는 데 사용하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의미는 세 번째 의미가 숨어져 있는데 싸운다는 거예요. 죽었어요. 살아났어요. 그리고 싸웁니다. 뭐에 대해서 싸웁니까? 예수님이 다시 와서 내가 부활할 때까지, 내 삶이 끝날 때까지 어떻게 돼요? 죄와 싸웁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으려고 싸웁니다. 그리고 의에 대해서 살아나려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나려고 내가 내 몸을 계속적으로 쳐내서 주님 앞으로 더 가까워지죠. 그래서 이 세례는요, 바로 내가 예수와 함께 싸워서 부활의 영광을 누리겠다는 일종의 다짐이에요. 결단이죠. 그것이 숨어져 있어요. 여러분이 그 세례를 받으셨거든요. 그 세례를 받고 여러분이 주의 성도가 되셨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사람은 죽습니다. 믿는 사람은 삽니다. 믿는 사람들은 싸웁니다. 기억하시고 주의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